안녕하세요. CARTVNEWS 민준식입니다. CARTVNEWS가 오늘은 비행기를 구경 왔습니다. 여기는 ADEX, ADEX 이공이일 항공우주쇼가 열리고 있는 성남 서울공항입니다. 어, 일단 이 바깥에 나와 있는 비행기들, 우리나라 공군 그리고 미국 공군이 보유하고 있는 각종 비행기들을 먼저 구경을 할 거고요. 그리고 어, 항공기 전시와 함께 음, 방산산업이죠. 어, 방산산업의 핵심인 이제 탱크라든지 장갑차, 무기체계, 소총 등 다양한 그 밀덕들의 그 관심을 자극할 수 있는 다양한 그런 제품들 그리고 무기들이 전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편에 나눠서 처음에는 비행기부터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하고 무기를 보는 그런 이제 특별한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지금 보고 계시는 항공기는 공중급유기입니다. 음, 우리 공군이 이천십팔 년부터 도입을 시작했죠. 어, 정식 명칭은 케이씨 삼삼공 엠알티티라고 하는데요. 음, 이제 날개 부분에다가 십일만 오천 리터의 연료를 채워가지고 맨 뒤에 있는 이 프로브라 그러나요? 이걸 통해서 아니면은 날개에 달린 공중급유관을 통해서 이제 전투기나 다른 비행기에 이제 하늘에 떠 있는 상태로 급유를 할 수 있는 그런 비행기죠. 그래서 지금 이 비행기가 덩치가 굉장히 큽니다. 길이가 이제 오십팔 미터에 달하는 이제 여객기를 기반으로 한 기종이고요. 음, 참고로 이 여객기는 이제 에어버스사의 A 삼삼공 이백 여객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길이가 오십팔 미터고, 음, 지금 대한항공이 지금 이걸 여러 대를 보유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음, 실내에는 실제로 여객기와 똑같은 구조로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좌석이 이제 삼백 개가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아프간 난민들을 수송하는 데도 좀 큰 역할을 했다고 하죠. 그래서 실내에는 어, 사람을 실을 수 있고, 또 이제 벨리카고라 그러는데 이제 이제 그 차, 배, 비행기의 그 배 부분에는 엄청난 양의 또 화물도 실을 수 있는 아주 다목적 전천후 항공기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엔진은 이제 여객기용 엔진 맞습니다. 이 여객기를 갖다가 가져다가 개조를 해가지고 음, 화, 화물기, 그 군용 수송기, 공중급유를 개조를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엔진이 네 개 달리는 A 삼사공 기종의 날개를 가지고 한쪽에는 엔진을 달고 한쪽에는 그 공중급유 프로브를 달아가, 다른 이제 또 그런 개조 방식을 썼고요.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네 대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게 참 이제 효자 기종이 될 것 같아요. 전천후로 많은 용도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이제 수송 기종이 우리나라에도 많이 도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 멀리 보이는 화려하게 채색된 그 전투기는 락케프 티 오십이라고 되어 있죠. 아까 그 화려한 그, 그 기동을 보여줬던 블랙 이글 비행단의 T 오십, 순수 국산 전투기 T 오십 훈련기죠. 훈련기의 기체를 보고 계십니다. 어, 비행을 마치고 여덟 대의 그 훈련기가 여기에 착륙을 해서 지금 잠깐 주기를 하고 이제 다시 수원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네, 우리 공군의 주력 기종인 F 십오를 보고 계십니다. F 십오 케이라고 그러죠. 네, 이제 F 사 팬텀의 뒤를 잇는 중폭격기죠. 그래서 기체가 굉장히 큽니다. 참고로 저 뒤에 멀, 멀리 있는 그 F 십육, 이건 dogfight죠. 전투기보다 한 일 점 오 배, 그리고 저 이제 앞에 있다가 볼 F 파이브 제공호보다는 거의 두 배 가까이 큰 기체죠. 그리고 그 옆에 우리 공군의 차세대 스텔스기인 F 삼십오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저도 실물로는 처음 보네요. 음, 스텔스 기종답게 밖으로 드러나는 그 무장이나 그런 게 전혀 없죠. 그래서 레이더 파를 흡수해서 레이더에 걸리지 않도록 하는 거고, 뭐 속도는 이제 F 십오보다 느리지만은 이제 스텔스 기능이 워낙 좋고 또 기체 속으로 폭탄을 많이, 어, 넣을 수 있어서 들키지 않고 가서 유유히 폭격하고 오는 차세대 안 들키는 폭격기라고 하겠습니다. 네, 왕년의 용사였죠. F 사 팬텀입니다. 음, 아까 봤던 F 십오와 파이팅 이글과 거의 슬램 이글이죠. 그거와 거의 비슷한 사이즈죠. 근데 이거는 무려 천구백육십 년대에 나왔던 아주 오래된 비행기입니다.
그러나 빠르고, 어, 덩치가 크고 그리고 무장 폭장량이 많아가지고 지금도 현역에서 뛰고 있습니다. 우리 공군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저 빨간, 음, 다 엔진 덮개 마개가 있죠. 그래서, 음, 비행기가 땅에 서 있을 땐 저렇게 마개로 엔진 흡입구를 막거든요. 그래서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현역으로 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노인학대라고 하죠. 이제 에프 파이브 제공호입니다. 이거는 지금 현역이 아닌 것 같아요. 그 엔진 마개가 없이 그냥 완전히 철판으로 막아버렸고요. 그냥 전시용으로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어, 약간의 그 기종을 좀 기단을 운영하고 있다고 들리고요. 이제 이게 T-50 기반의 이제 케이에프 오십 전투기가 이제 이 기종을 좀 대신할 거라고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이 비행기는 덩치가 아주 작죠. 그래서 지금 거의 두 배 차이가 나죠. 에프 사하고. <laughs> 네. 그런 이제 이거는 공중전 전투용 dogfight에 더 최적화된 아주 기동이 빠르고 잽싼 전투기입니다. 네, 무시무시한 탱크 잡는 귀신 아파치 헬기를 보고 있습니다. 어, 어, 역시 그 무장이 뭐 장난이 아니죠. 어, 따발총을 비롯해서 미사일, 뭐 지-, 공대지 미사일, 각종 무기와 전투 장비를 가득 갖춘 공격형 헬기입니다. 어, 참고로 이 헬기 종류, 공격형 헬기도 뭐든 미군은 이걸 육군이 운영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걸 공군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헬기 쪽을 살짝 구경을 하고 있네요. 예, 수송용 헬기부터 해가지고 저쪽에 보면 이제 치누크라고 그러죠. 예, 로터가 두 개가 달린 거대한 헬기, 그리고 이제 논란이 됐던 뭐 수리온 헬기도 저 멀리 있네요. 어, 각종 이제 헬기 장비들 종류가 또 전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건너편에는 이제 씨 일삼공 우리의 주력 그 수송기죠. 프로펠러. 뭐 지금이 어떤 때인데 뭐 프로펠러 항공기를 굴리냐 하지만 우리 공군이 열심히 굴리고 있는 씨 일삼공, 어, 수송기를 비롯하여 지금은 이제 쓰지 않는 옛날 수송기까지 다 같이 지금 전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제가 활주로에서 <laughs> 이렇게 방송을 하는 거, 어, 영상을 찍는 거는 이제 처음인 것 같은데요. 어, 비행기 구경을 해봤습니다. 어, 우리나라 공군의 위상을 뭐 잘 볼 수 있었죠. 어, 최신의 비행기도 많이 들여오고 있고, 지금 아직 우리나라는 지금 전시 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또 주변에 또, 어, 지정학적으로 우리나라를 좀 노린다? 뭐 좀 우리나라에 위협이 될 수 있는 나라들이 많이 모여있는, 강대국들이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무장을 하고 튼튼해져야지 우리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자주 국방을 할 수 있는 모습을 이제 하늘, 하늘에서 자주 국방을 하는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음, 믿음직하고 든든하네요. CARTVNEWS 민준식입니다.